걸그룹 뉴진스의 오 인 완전체 활동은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소속사 어도어는 오늘 입장문을 통해 멤버 다니엘에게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도어는 이번 분쟁 상황을 초래하고 뉴진스 이탈과 복귀 지연에 중대한 책임이 있다며 다니엘 가족 중 일 인과 민희진 전 대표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고 입장문에서 밝혔습니다. 반면 하니는 가족과 함께 한국을 방문해 어도어와 장시간 대화를 나눈 뒤 복귀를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도어는 진솔한 대화 끝에 하니가 법원의 판결을 존중해 함께하기로 결정했다고 입장문에 밝혔습니다. 민지 역시 대화를 이어가며 상호 간의 이해를 넓히기 위한 논의를 지속하고 있다고 짧게 설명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지난 십일월 해린과 혜인의 복귀 발표 이후 약 한 달 반 만입니다. 앞서 법원은 어도어와 뉴진스 간 전속 계약이 유효하다고 판단한 바 있습니다. 멤버별 입장이 갈리면서 뉴진스의 향후 활동은 삼 인 또는 사 인 체제로 재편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